오십팔 일 밤 이야기 훈민한자 천일야화는 한자시험에서 고득점 하려면 발음이 변하여 틀리기 쉬운 한자어와 약자도 잘 알아야지요. 훈민한자는 지식나눔, 머리에 쏙쏙 들어오는 모든 동영상 본 강의가 무료입니다. 육 급 한자어에서 발음이 변하는 한자. 일. 두음 법칙에 의한 변음. 육 급 삼백 자 범위의 한자. 두음 법칙. 우리말에서 두음, 머릿속에 어떤 소리가 오는 것을 꺼리는 현상입니다. 일. 니은이 오리는 것을 꺼림. 단모음 아에 오우는 니은 그대로 소리내고, 복모음 야여 예 요 유와 이는 발음이 되지 않으므로 이응으로 표기한다. 보기 여자 여자로 남북은 그대로 소리내, 단모음 그대로 소리내, 남, 남, 내, 농 이런 글자는 그대로 소리내고, 복모음 녀, 연, 어, 니은이 오는 것을 꺼림. 그래서 여자녀, 여공, 여류, 여복, 해년, 연간, 연공, 연금. 틀린 표기 여자녀, 녀공, 녀류, 녀복, 해년, 연간, 연공, 연금 이렇게 표기하면 틀립니다. 이. 리을이 오는 것을 꺼림. 두음 법칙. 가. 단모음 아에 오우는 니은으로 변하고, 즐거울 낙, 노래악 좋아요는 낙원, 낙천, 올래, 내교, 내년, 내세, 길로, 노선, 늙을로, 노년, 노모, 노목, 푸를록, 녹지, 녹황. 틀린 표기 낙원, 레교, 로선, 로년, 녹지. 나. 복모음 야, 여, 예, 요, 유와 이는 발음되지 않으므로 이응으로 표기한다. 본보기래, 예년, 예문, 예사, 예일에, 예도, 예물, 예복, 여섯육, 육급, 육등, 육만. 힘력, 역강, 역작, 역전, 늘어설열, 열강, 열거, 열도, 세찰열, 열려, 열렬, 열사, 관리리, 이두, 이속, 이로울리, 이용, 이자, 마을리, 이민, 이장, 이수, 이치리, 이과, 이사, 이유, 수풀림, 임목, 임야, 임업, 설립, 입국, 입방, 입석. 틀린 표기, 력강, 례년, 례도, 류급, 리민, 리과, 리용, 림목, 립국. 이 전주의 원리에 따라 한자의 뜻과 의미 파생한 한자. 수레거, 거마, 수레차, 자동차, 세금, 금원, 성씨김, 김씨, 씨는 기초한자, 법도도, 도량, 헤아릴탁, 탁지, 읽을독, 독서, 토두, 이두, 아전리, 노래악, 악장, 즐거울락, 낙원, 좋아요, 요산, 북녘북, 남북, 패할배, 패배, 살필성, 반성, 줄일생, 생략, 간략간략, 세말수, 수학, 자주삭, 삭삭, 촘촘할촉, 촉고, 편리할 편, 편리, 오줌변, 소변, 대변, 행, 단일행, 행군, 행렬, 항렬항, 항렬, 틀린 표기, 차마, 김, 금시, 도지, 이독, 낙원, 페북, 성략, 수수, 수고, 소편. 삼. 자음동화에 의한 변음. 육 급 삼백 자 범위. 아니불은 아니불 다음에 디귿이나 지읒이 이어지면 불은 부로 표기한다. 보기, 부동, 부동, 부등식, 지읒, 부자연, 부작용, 부재, 부전승, 부정, 부정, 부정형, 부족. 틀린 표기, 디귿, 불동, 불동, 불등식, 지읒, 불자연, 불작용, 불재, 불전승, 불정, 불정, 불정형, 불족. 이렇게 초록색으로 표기하면 틀립니다.
오 급 한자에서 발음이 변하는 한자. 일. 두음 법칙에 의한 변음. 오 급 한자 오백 자 범위. 일. 니은이 오는 것을 꺼림. 단모음 아에 오우는 니은 그대로 소리내고, 복모음 야여 예 요유와 니은은 발음되지 않으므로 이응으로 표기한다. 보기 생각염, 염두, 염원. 틀린 표기 염두, 염원. 이. 리을이 오는 것을 꺼림. 가 단모음 아에 오우는 리을이 니은으로 변하고, 이을락, 낙거, 떨어질 낙, 낙과, 낙도, 낙마, 물결낭, 낭비, 낭설, 낭인, 밝을낭, 낭독, 낭랑, 사내랑, 낭군, 낭자, 행랑랑, 낭하.
찰랭, 냉기, 냉대, 냉랭, 수고불로, 노고, 노동, 노력, 논의할 논, 논고, 논공, 논문. 틀린 표기 락거, 락과, 랑비, 랑독, 랑군, 랑하, 랭기, 로고, 론고. 나, 복모음, 야, 여, 예, 요, 유와 이는 발음되지 않으므로 이응으로 표기한다. 간략할 약, 약도, 약력, 약식, 노약질할 약, 약탈, 삼급, 헤아릴 양, 양수기, 양형, 양식양, 양곡, 양식, 서늘할 양, 양덕, 양풍, 살필 양, 양지, 양찰, 양해, 어질 양, 양가, 양마, 양병.
나그네려, 여객, 여단, 여로, 역사력, 역대, 역력, 역사, 책력력, 역법, 역수, 익힐 연, 연습, 연병, 연무, 단련할 연, 연금, 연마, 연습, 관련될 연, 연구, 연립, 연맹, 사모할 연, 연가, 연모, 연애, 거느릴 영, 영공, 영래, 영사, 산고개령, 영운, 명령할 영, 영기, 영색, 영부인, 마칠요, 요결, 요해, 헤아릴요, 요금, 요량, 요리, 흐를유, 유민, 유산, 유속. 다음. 무리류, 유래, 유별, 버들류, 유거, 유기, 머무를유, 유념, 유보, 유숙, 문육, 육교, 육군, 육로, 법률률, 율동, 율법, 율사. 틀린 표기, 략도, 략탈, 량수기, 량곡, 량덕, 량지, 량가, 력액, 력대, 력법, 련습, 련금, 련구, 련가, 령공, 령운, 령기, 료결, 료금, 류민, 류래, 류거, 류념, 류교, 율동. 이 전주의 원리에 따라 한자의 뜻과 의미 파생한 한자. 볼견, 견학, 배월현, 알현, 배월알, 삼급한자, 말씀설, 설명, 달래세, 유세, 유, 놀이할 유, 사급한자. 숙, 잠잘숙, 숙식, 별이름수, 성수, 별성, 지식식, 지식, 기록할 지, 표지, 표시할 표, 아가락, 선악, 미워할 오, 증오, 미워할 증, 끊을 절, 절개, 모두체, 일체, 참여할 참, 참가, 가진 자 석삼, 삼만, 법칙, 법칙, 곧즉, 연즉, 집택, 택지, 댁택, 안성택, 틀린 표기, 알견, 유설, 성숙, 표식, 증악, 일절, 참만, 연칙, 안성택. 삼. 자음동화에 의한 변음. 불, 아니 불은 불 다음에 디귿이나 지읒이 이어지면 불은 부로 표기한다. 보기, 디귿, 부당, 부덕, 부조, 부지. 틀린 표기, 불당, 불덕, 불조, 불지. 다음.
사급 한자에서 발음이 변하는 한자. 일. 두음 법칙에 의한 변음. 일. 니은이 오는 것을 꺼림. 단모음 아에 오우는 니은 그대로 소리내고 복모음 야여예 요유와 이는 발음되지 않으므로 이응으로 표기한다. 생각할 염, 염려, 염불. 틀린 표기 염려, 염불. 이. 니을이 오는 것을 꺼림. 가. 단모음 아에 오우는 니은으로 변하고 버릴라, 나열, 어지러울란, 난국, 난독, 난동, 알란, 난생, 난세포, 난자, 넘칠남, 남발, 남벌, 남용, 녹봉록, 녹봉, 녹읍. 기록할 녹, 녹음, 녹화, 사슴록, 녹각, 녹비. 틀린 표기 라열, 란국, 란생, 란발, 록봉, 녹음, 록각, 록피. 나, 복모음 야, 여, 예, 요, 유와 이는 발음되지 않으므로 이응으로 표기한다. 두량, 양가, 양립, 양반, 고울려, 여구, 여말, 이을연, 연결, 연대, 연락, 연꽃연, 연근, 연실, 연화, 용용, 용궁, 용상, 용왕, 바퀴륜, 윤독, 윤번, 윤작, 떠날리, 이간, 이거, 이농, 이말림, 임기응변, 임박, 임석.
틀린 표기 량가, 려구, 연결, 연근, 룡궁, 윤독, 리간, 임기응변. 전주의 원리에 따라 한자의 뜻과 의미 파생한 한자. 내릴강, 강우, 항복할 항, 항복, 고칠경, 변경, 다시갱, 갱신, 헛단, 단일, 임금 이는 선, 선우, 회복할 복, 복구, 다시부, 부활, 죽일살, 살충, 상쇄할 쇠, 상쇄, 문서장, 상장, 형상상, 상태, 살필성, 반성, 줄일생, 생략, 바꿀력, 교역, 쉬울리, 용이, 별포, 포고, 보시보, 보시, 사나울폭, 폭력, 사나울포, 포악. 틀린 표기, 강복, 경신, 단우, 복활, 상살, 장태, 성략, 용역, 포시, 포각. 이렇게 표기하면 틀립니다. 삼. 자음동화에 의한 변음. 아니불은 불 다음에 디귿이나 지읒이 이어지면 불은 부로 표기한다. 보기, 부득이, 부적당, 부진. 틀린 표기, 불득이, 불적당, 불진. 삼급 한자어에서 발음이 변하는 한자. 일. 니은이 오는 것을 꺼림. 가. 단모음 아의 오우는 니은 그대로 소리내고 나나, 낙, 낭, 뇌, 뇌, 니 등은 그대로 소리냄. 나, 복모음 야여, 예, 요, 유와 이는 발음되지 않으므로 이응으로 표기한다. 편안할 영, 영, 영일, 영친. 틀린 표기, 영일, 영친. 다음.
이. 니을이 오는 것을 꺼림. 가. 단모음 아의 오우는 니은으로 변하고 난초란, 난교, 난초, 난양, 난간난, 난간, 이슬로, 노골, 노숙, 노적, 화로로, 노변, 우레레, 뇌관, 뇌동, 뇌성, 희롱알롱, 농간, 농담, 농조, 여러루, 누년, 누대, 누차, 다락진루, 누각, 누선, 물셀루, 누락, 누수, 눈물루, 누관, 여러루, 누가, 누개, 누년, 언덕능, 능욕, 능원.
틀린 표기 란교, 란간, 로골, 로변, 뢰관, 롱간, 루년, 루각, 루락, 루관, 루가, 릉욕입니다. 나, 복모음, 야여의 요유와 이는 발음되지 않으므로 이응으로 표기한다. 장려할 여, 여행, 불쌍히 여길 연, 연민, 용렬할 열, 열등, 열세, 열악, 청렴할 염, 염가, 염치, 염탐, 사냥할 엽, 엽기, 엽기, 엽총, 떨어질 영, 영락, 영세민, 영점, 실령영, 영감, 영약, 영장, 예속될 예, 예서, 예속, 예하, 동료료, 여우, 인륜윤, 윤리, 윤필, 함율, 율원.
비을율, 거느릴솔, 솔선, 솔직, 장수수, 융성할 융, 융, 융기, 융성, 융숭, 발벌리, 이력, 이력서, 이행, 배리, 이, 이설, 이원, 이화, 송리, 이, 이면, 이서, 이운린, 인, 인가, 인근, 인접, 허락할 락, 락, 락락. 틀린 표기, 려행, 련민, 렬등, 렴가, 렵기, 령락, 령감, 례서, 료우, 윤리, 율원, 율선, 룡기, 리력, 리설, 리면, 린가, 락락. 삼. 자음동화에 의한 변음. 불, 아니불은 아니불 다음에 디귿이나 지읒이 이어지면 불은 부로 표기한다. 보기 디귿, 부당, 부덕, 부동, 지읒, 부재, 부정, 부족. 틀린 표기 불당, 불덕, 불동, 불재, 불정, 불족. 다음.
훈민한자 강의 육 급 한자 학습편과 오 급 한자 학습편에 있는 약자와 속자를 여기 모두 나타내었습니다. 그래서 이 글자들만 다 알면 약자와 속자에서 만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있는 이 글자를 일일이 설명하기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획을 줄였는가 살펴보면서 이 글자를 쓰면서 개별적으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육 급과 오 급 한자 모두 합해서 사십삼 자가 있습니다. 이 글자 외에는 여러분들의 한자 능력 검정 시험에 출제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 글자만 다 알면 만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 급 한자 학습편의 약자와 속자를 여기에 모두 나타내었습니다. 이 여기에 나와 있는 칠십이 자나 되는 이렇게 많은 한자가 있는데 이 범위 밖에서는 출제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한자만 잘 알면은 한자 능력 검정시험 약자와 속자에서 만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개별적으로 고득점을 위하여 절치부심하고 노력하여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삼 급 한자 학습용 약자와 속자를 여기에 모두 나타내었습니다. 사 급보다 오히려 적네요. 그러니까 모두 삼십오 글자입니다. 여기에 있는 이 약자와 속자를 다 여러분들이 기억하면 한자 능력 검정 시험에서 약자와 속자에서는 하나도 틀리지 않고 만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열심히 노력하여 좋은 성적을 거두시기 바랍니다. 다음 오십구 일 밤 이야기 훈민한자 천일야화는 춘추전국을 천하통일한 진나라의 진시황이다 삼 다시 일입니다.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내용이 좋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클릭하여 주세요. 첫날 밤 이야기부터 마지막 밤 이야기까지 동영상 강의도 모두 시청하여 한자 도사 되세요. 시청하신 의견을 댓글로 써주세요. 훈민한자 천일야화를 이웃 초중고등학생에게 알려주세요. 중고등학교 한문 선생님에게, 석사 박사 논문을 쓰려는 대학원생에게, 로스쿨이나 의과전문대학원 입시 준비생에게, 공무원 등 각종 시험 공부를 하는 분에게 훈민한자 천일야화를 꼭 알려주세요. 여러분, 우리 모두 큰 복을 받읍시다.